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좀 지방으로 가는 중인데요. 오늘도 이제 인포콘 요 앱을 제조사 데이터를 10,000원으로 다운받아 가지고 이제 인포콘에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보니까 DPF soot량이 지금 이제 5.82g, 저번에 마지막 촬영했을 때가 뭐 3.15g 이었는데요. 그때 이제 0g까지 그 DPF에 있는 미립자를 매연을 다 태우지 않고 시동을 껐었습니다. 그 뒤로부터 이제 지금 처음 타는 건데요. 차를 처음 운행하는데 그 이후로는 0g까지는 가지는 않고 다시 이 차의 ECU는 다시 DPF를 다시 모으는 쪽으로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DPF는 또 이제 계속 축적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즉 지금 5.82에서 6.21g으로 축적이 되고 있습니다. 쌓여가고 있는 거죠. 그리고 보니까 여러 가지로 검색해 보니까 스타리아 같은 경우는 스타리아 R 엔진이잖아요. 근데 이게 개선된 구형 R 엔진이에요. 카니발이 들어간 거는 New R 엔진이고요. 근데 보니까 아무튼 이제 그 저번에 보니까 검색을 해보니까 한 18.4g인가 19.4g까지 DPF soot를 모으고 다시 이제 그 뒤로부터 이제 DPF를 또 태우더라고요. 즉 DPF를 태운다는 말은 DPF 재생을 한다는 거죠. 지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DPF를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. 이러다가 또 뭐 19점 몇 그램 되면 또 다시 또 태우겠죠. 근데 좀 주기가 생각보다 빨리 하는 것 같네요. 뭐 일단은 또 한 번 더 지켜보고 또 다음에 또 한 번 또 영상을 또 올리겠습니다.